12월 넷째 주 순창제일교회 가정 및 구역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배 인도자 고명훈 목사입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 245장 부르시겠습니다.
저 좋은 낙원 이르니 내 기쁨 아니 없도다. 그 어두운 밤이 지나고 화창한 아침 되도다. 영화롭다 낙원이여 이 산 위에서 보니 먼 바다 건너 있는지 주 예비하신 곳일세. 그 화려하게 지은 것 영원한 내 집이로다.
이곳과 저곳 멀잖다. 주 예수 건너오셔서 내 손을 잡고 가는 것 내 평생 소원이로다. 영화롭다 낙원이여 이 산 위에서 보니 먼 바다 건너 있는지 주 예비하신 곳일세. 그 화려하게 지은 것 영원한 내 집이로다.
저 묘한 화초 향기는 바람에 불려오는데 생명수 강가 초목은 언제나 청청하도다. 영화롭다 낙원이여 이 산 위에서 보니 먼 바다 건너 있는 집 주 예비하신 곳일세. 그 화려하게 지은 것 영원한 내 집이로다. 청아한 음악 소리는 내 귀에 들려오는데 흰 옷을 입은 무리들 천사와 노래하도다. 영화롭다 낙원이여 이 산 위에서 보니 먼 바다 건너 있는 집 주 예비하신 곳일세. 그 화려하게 지은 것 영원한 내 집이로다.
이 시간 가정이나 구역 담당자께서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계시록 22장 1절로 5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신약 422쪽에 있습니다.
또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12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다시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으리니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그의 이름도 그들의 이마에 있으리라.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가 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비치심이라. 그들이 세세토록 왕 노릇하리로다. 아멘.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인류는 하나님 없이 자신들의 낙원을 꿈꾸어 왔으나 하나님은 그분의 백성들이 향유할 수 있는 가장 완전한 낙원을 세우시겠다고 약속하신 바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박해를 받고 있는 계시록의 독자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오랜 시간을 지나 온전하게 성취됨을 알려줍니다. 또한 새 예루살렘은 완전하고 흠없는 교회의 모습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새 예루살렘은 사막의 오아시스와 같이 성도들에게 생명수와 생명나무 열매를 제공해주며 생명나무 잎사귀로 만국을 치유하는 이상적인 모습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새 예루살렘 백성은 생명수의 강과 생명나무를 제공받습니다. 새 예루살렘 성에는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이 하나님과 어린 양이 함께 앉은 보좌로부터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 강이 하나님과 어린 양을 생명의 원천으로 하여 마르는 일이 없이 영원히 흐를 것임을 뜻합니다. 생명수의 강에 대한 내용은 에스겔 47장 1절로 12절을 반영하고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새 예루살렘 성의 두 번째 특징은 강 좌우편 길에 있는 생명나무입니다. 생명나무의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한 것입니다. 에스겔의 환상은 이스라엘의 회복에 국한되고 있지만 새 예루살렘의 환상은 만국의 치료와 관계되어 있습니다. 낙원에 살 자들이 받을 복이 있습니다. 본문 3절에서 새 예루살렘의 거민들은 그의 종들로 불리고 있는데 여기서 그는 어린 양을 가리킵니다.
그의 종들은 하나님의 얼굴을 직접 보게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이 그들의 이마에 기록됨으로써 그들이 하나님께 속한다는 것을 확실히 그리고 보증할 것을 예언합니다. 또 하나님이 그들에게 비치심으로 밤이 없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 없어집니다. 또 하나님의 종들은 하나님과 어린 양과 더불어 세세토록 왕 노릇하게 될 것인데 이것은 땅에 국한되지 않으며 기한도 정해지지 않는 영원한 통치입니다. 헨리 모리슨이라는 선교사가 있었습니다. 그는 아프리카에서 40년 동안 개척 선교를 하는 동안 건강을 잃고 가족을 잃고 노인이 되어 고향인 미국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타고 돌아오던 배에는 아프리카의 한 국가를 방문 후 코끼리 사냥을 하고 돌아오는 미국 대통령이 타고 있었습니다. 배가 뉴욕 항구로 입항하고 대통령이 내리자 붉은 레드카펫이 깔리고 군악대의 팡파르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조기를 흔들며 환호했습니다.
대통령의 일행이 빠져나간 후 모리슨 선교사는
항구에 홀로 남겨졌습니다. 레드카펫도 걷히고 군악대 팡파르 소리도 멎었습니다. 그는 저녁 노을이 지는 하늘을 향해 이렇게 탄식했습니다. 사냥을 갔다가 오는 대통령은 저렇게 환영을 받는데 큰 아들과 둘째 아들 그리고 부인마저 잃고 선교를 하다 돌아온 나를 맞이하는 환영객은 아무도 없구나. 주님, 이것이 40년간 아프리카에서 저의 청춘을, 저의 건강을, 그리고 저의 일생을 바친 결과란 말입니까? 그때 저녁 노을 사이로 조용한 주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사랑하는 내 아들아, 너는 아직 고향에 돌아오지 않았다. 내가 고향에 돌아오는 날 군악대의 나팔 소리가 아니라 천군 천사의 나팔 소리로 너를 맞이해 주리라. 레드카펫이 아니라 황금 카펫으로 너를 친히 맞이하리라. 이 시간 우리가 믿음으로 결단하기를 바랍니다. 박해 상황 가운데 놓였던 성도들처럼 오늘 우리도 불안한 상황과 세상의 각종 위협을 겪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때에 더욱 하나님의 소망을 믿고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며 살아가겠습니다. 결단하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이 시대를 보시옵소서. 이 세상은 점차 더 악해져 가고 사람들의 마음은 점점 완악해져 가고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흔들리지 않도록 저들의 영혼을 붙잡아 주소서. 이제부터 이 땅이 아니라 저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살게 하시고 절망 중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을 수 있도록 지켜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가 다 함께 축복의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소망을 두며 살아갑시다 라고 사랑하는 가족과 구역원들을 향해 축복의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소망을 두며 살아갑시다. 아멘. 교회 소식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교회는 코로나 감염 예방을 위해 교회 시설 살균 소독하고 있습니다. 교우님들께서는 마스크와 손 소독제 등 개인 방역에 더욱 힘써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공동 기도 제목은 코로나 종식 및 치유를 위하여, 한 해 마무리를 위하여, 새 은혜와 소망을 위하여, 새 가족과 낙심자를 위하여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송구영신 예배가 이번 주 금요일 밤 11시에 드리오니 하나님께 예배 드린 후 새해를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신년 기도 카드는 예배 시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재직회가 다음 주일 2022년 1월 2일 2부 예배 후 모입니다. 2021년도 결산과 2022년도 예산 심의가 있겠습니다. 환우들의 건강과 빠른 회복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양미숙 권사 장녀 황세련 양의 결혼 예식이 1월 8일 토요일 오후 2시 서울 방배동 누리시아 1층 단독홀에서 거행됩니다. 피로연은 12월 30일 목요일 오전 11시부터 2시까지 노건에서 진행됩니다. 이상 교회 소식 알려드렸습니다. 이 시간 가족들과 구역원들의 기도 제목을 나누고 한 주간 가족을 위하여 구역원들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